5월 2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33절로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산상수훈의 말씀을 이어서 하시면서 또 하나의 예를 들고 계시는데요. 그것은 서원, 맹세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엄격한 모세의 율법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33절을 보시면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라고 되어 있죠. 이때 너희가 유대인들 이 들은 말씀 바로 레위기 19장 12절 말씀인데요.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한 것은 무조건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었고, 그래서인지 억지로 맹세하는 경우들도 생겨났습니다. 자기들이 지키지 못할 약속이거나 서원이라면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불확실한 서원은 저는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맞잖아요. 그런데 구약의 율법으로 맹세를 요청하니까 이들이 생각해낸 것이 바로 거짓 맹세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않고 무엇을 걸고 맹세했냐면 하늘을 걸고 땅을 걸고 자기 머리를 걸고 맹세하곤 했습니다. 이런 맹세는요, 크게 위험하거나 죄를 짓는 것이 아니니 지킬 수도 있고 못 지킬 수도 있다는 것을 전제로 깔아놓고 애초에 사실은 지킬 마음도 없이 억지로 했던 맹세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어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죠? 34절에서 36절까지 말씀 보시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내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 설사 너희들이 좋은 일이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지키지 못할 맹세라면 아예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맹세는 지켜야 하고 다른 이름으로 맹세하면 안 지켜도 된다. 이런 생각하는 이 위선과 거짓은 버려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늘로 맹세했다고 하더라도 그곳은 하나님의 보좌이고 땅으로 했다고 해도 그곳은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 했다면 그 성은 하나님의 성이고 심지어 내 머리로 약속했다 하더라도 사람의 머리카락조차 하나님께 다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 어떤 맹세도 하나님을 피하거나 맹세의 책임을 벗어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너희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이고 성도라면 무슨 말을 하든지 모두 진실된 말이어야 하고 그냥 주고받는 대화가 다 신실한 말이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서원의 중요성, 맹세의 중요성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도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진실한 자가 되라는 말씀, 그 말씀이 훨씬 중요하다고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무슨 맹세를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누구의 이름으로 무엇을 걸고 맹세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사람인가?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하고요. 진실되기 위해서 함부로 맹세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으로 두 가지를 우리 삶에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맹세를 지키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어려운 문제가 생기거나 급한 일을 당장 해결해야 할 때 하나님께 맹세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번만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제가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새 사람 돼보겠습니다. 더욱 신실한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주여, 이번만 저에게 힘을 주세요. 이렇게 맹세해놓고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되거나 기도 응답으로 해결되면 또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경우들이 일수입니다. 어떤 성도들은 이러기를 수없이 반복하다가 신앙생활이 끝나는 분들도 계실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연약한 사람은 그때 그 순간적인 마음으로 다 지킬 수 있을 것처럼 말해놓고서는 돌아서면 그 문제가 해결되면 말과 마음이 변하고 약속을 어기는 일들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함부로 하는 맹세보다 오히려 주님, 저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너무 연약해서 반복해서 넘어지고 죄를 범하오니 하나님의 은혜가 더 필요합니다 라고 낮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주신 은혜대로 말하고 행동하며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섣부른 맹세, 호언장담하는 맹세보다 자신의 부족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겸손하게 주의 일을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맹세가 필요 없을 정도로 정직하고 진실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말들을 하죠. 내가 성을 걸어서라도 약속을 지킨다. 내 이름을 걸고 맹세한다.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변하지 않는다. 절대 변하지 않는다. 이런 말들을 여러분 왜 할까요? 남들이 믿어주지 않으니까. 남들에게 신뢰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실천하지도 못할 이 쓸데없는 말들로 자신을 포장해서 나 좀 믿어달라고 호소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자신이 걸 수 있는 것 다 걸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그 사람에게 어디 믿음이 가던가요? 신뢰할 수 있던가요? 아닙니다. 오히려 처량하고 애처로운 그 사람의 모습만 보이고 불쌍히 여기게 될 뿐이죠. 그러므로 오늘 저희들은 굳이 할 수 없는 일들을 들먹이면서 맹세나 약속을 해서는 안 되고, 굳이 맹세하지 않더라도 사람들에게 신뢰받고 언제나 정직하고 진실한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37절에서 예수님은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옳으면 옳다, 아니면 아니라 하라고 하시면서 진실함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말끝마다 맹세컨대 하나님이 이번만 한 번만 어떻게 해주시면 이런 쓸데없는 말 붙이지 말고 예면 예하고 아니면 아니라고 하면 되는 것이죠. 이에서 지나가는 것은 다 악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말로 사람을 설득하거나 헛맹세를 하려 하기보다는 그저 일상생활 속에서 하는 여러분의 말과 행동, 생각과 마음 자체가 선하고 진실하며 여러분의 진실한 삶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끼칠 수 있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깨달음과 결단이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거짓 맹세, 섣부른 맹세로 자신의 믿음과 정당성을 주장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늘 나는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그분의 은혜를 의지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소에도 늘 정직하고 진실하여서 굳이 맹세하지 않아도 믿음과 신뢰가 있게 하여 주시고 진실한 삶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도하시고 주간 기도 제목으로 모든 소그룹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다락방 모임마다 말씀을 나누고 은혜가 넘치도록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 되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모든 소그룹 순장님들과 교회를 책임지고 섬기시는 장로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우크라이나 전쟁이 멈추고 회복될 수 있도록 그곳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